안녕하세요. 픽셀을 좋아하는 픽셸입니다. 오늘 그려볼 픽셀 캐릭터는 바로 이번에 나온 따끈따끈하면서 익숙한 그 맛이 나는 귀여운 폭탄 테러범 붕괴 스타레일 트리비를 그려볼 예정입니다. 누구나 가지고 있는 A sprite를 슬쩍 꺼내주시고요. 그리고 귀여운 트리비의 사진을 꺼내 좌측으로 옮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귀여운 트리비는 사실 한 개를 뽑으면은 1+2 행사를 하듯이 트리엔과 트리논이라는 귀여운 캐릭터가 더 딸려오는데, 사실상 이 두 명까지 그리게 되면 정말 눈이 빠지고 손목이 작살날 것 같아서 안 그렸고요. 사실 이런 꼬맹이들을 그리는 것보다 트리비의 본 모습인 성인 모습을 그리고 싶었지만 가끔은 이런 애기들을 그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트리비를 그리게 됐고요. 저희 픽셀러분들 중에 작은 체형의 아담한 캐릭터를 좋아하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 특별히 그려드린 거고요. 물론 조회수가 잘 나오면 더 그려볼 예정입니다. 아무튼 오늘 그려볼 구도는 뭐 특별한 건 없고 좌측에 있는 트리비가 워낙에 귀여운 포즈를 하고 있어 구도 잡는 연습도 할 겸 트리비를 보며 크로키를 해볼 예정입니다. 특히나 이런 어린아이 캐릭터들을 그릴 때는 얼굴을 크게 그리고 몸을 3등신에서 4등신으로 잡아서 그리면 웬만하면 비율이 얼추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충 이렇게 구도가 잡혔다면 빠르게 러프를 그려보도록 하죠. 트리비한테는 귀여운 천사날개 같은 게 달려있는데 이 천사날개를 입체적으로 도형을 그리신다는 느낌으로 그리시면 더 편하게 그리실 수 있으시고요. 근데 확실히 눈동자를 보고 있으니 클레를 보는 것 같은 광기 어린 눈동자가 떠오르는 것 같고요. 실제로 클레를 담당하신 성우분과 동일해서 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나 자신만 볼 수 있는 트리비의 러프가 완성이 되었다면 빠르게 채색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채색을 해주기 전에 기본 레이어 10개 정도 만들어주시고 러프 투명도 50에서 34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리비의 얼굴 라인은 최대한 통통하면서 가로 길이를 길게 잡아주시고 세로 길이는 짧게 잡아주시는 편이 좋을 것 같고요. 얼굴 라인을 다 잡아주셨다면 이제 눈동자를 칠해줄 건데 트리비 자체가 어린아이기 때문에 어필할 곳이 없는 것 같아 오늘은 오랜만에 눈동자 채색에 포커싱을 주도록 하죠. 그러기 전에 먼저 아이라인을 그려주고 눈매는 살짝 순해 보이면서 동글동글하게 라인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완성되었다면 이제 눈동자 라인을 그려줄 건데 눈동자 모양은 뭐랄까 계란 모양을 그려준다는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그라데이션을 넣어주시는 것도 잊으시면 안됩니다. 모든 작업이 끝났다면 어두운 보라색으로 밑색을 칠해주시고 어두운 보라색에서 밝은 하늘색으로 넘어가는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는 덜 섞인 색이라서 조금 많이 어색해 보이지만 채도를 조금씩 옮겨가면서 작업을 해주게 되면 마치 우주를 보는 것 같은 예쁜 트리비의 눈동자가 완성이 되죠. 어때요? 참 간단하죠? 그럼 이제 이 작업을 똑같이 반대쪽도 해주게 되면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되고요. 그런데 이렇게만 놔두면 죽은 눈이 되기 때문에 마지막 하이라이트인 동공을 만들어주도록 하죠. 사실상 지금 같은 픽셀 사이즈로 저 꽃무늬를 만드는 거는 조금 버거우니까 그냥 간단하게 있어 보이게끔만 그려주도록 하죠. 먼저 동공에 사각형을 한 개 그려주시고 눈동자가 최대한 맑으면서 반짝반짝하게 보일 수 있게끔 가벼운 터치를 해주게 되면 이렇게 예쁜 트리비의 눈동자가 완성되게 되죠. 어때요? 참 쉽죠?
그럼 이제 눈동자도 완성이 되었겠다. 빠르게 머리카락 실루엣 작업을 해주도록 하죠. 트리비 자체가 머릿결이 많아서 조금 그리기가 귀찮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대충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에 트리비를 뽑으셨나요? 저는 사실상 스타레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뽑을 일은 없어서 일단 돈이 절약이 됐고요. 그런데 만약 제가 스타레일을 했다면 아마 미야비처럼 지갑이 찢겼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캐릭터 한 개를 뽑으면은 1+2 행사로 귀여운 캐릭터 두 개를 더 추가로 주니까 이거는 절대 참을 수 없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제가 어린아이 캐릭터를 좋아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번에 트리비 성우분들이 굉장히 잘 뽑혔더라고요. 한국도 굉장히 귀여운데 일본이랑 미국 그리고 중국까지 굉장히 귀여워서 하마터면 스타레일을 시작할 뻔 하진 않았고요. 만약 성인 모습의 트리비가 나오면 생각은 해보겠습니다. 와우, 벌써 이런저런 얘기하던 와중에 트리비의 얼굴과 머리카락 그리고 눈동자가 전부 다 완성이 되었군요. 어때요? 참 간단하죠? 그럼 이제 볼품없는 트리비의 몸을 그려주도록 하죠. 뭐 트리비의 몸이라고 해봤자 딱히 그릴 것도 없기 때문에 짧은 팔과 다리를 예쁘게 라인에 맞춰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만큼은 그릴 게 없어 조금 서운하고요. 아, 그냥 트리비 성인 모습이나 그릴 걸 그랬나. 아무튼 이렇게 명암 작업까지 완성이 되었다면 트리비의 등에 달려있는 작은 날개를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날개를 작업하는 방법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입체 도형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그려야 좀 더 편하고요. 뭐랄까 얇은 상자를 그린다는 느낌이랄까, 아무튼 뭐 그런 느낌입니다. 그런데 가끔 픽셀을 찍으면서 이게 맞나? 라고 생각하시는 픽셀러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그럴 때는 한번 스크롤을 뒤로 해서 그림을 멀리서 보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만약 그것도 효과가 없으시다면 잠깐 쉬었다가 1시간 뒤에 다시 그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워낙에 이 픽셀이라는 작업이 눈의 피로도가 높기 때문에 가끔 구분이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그렇게 했는데도 뭔가 좀 이상하다면 지우고 다시 그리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트리비의 날개를 칠할 때는 색감이 뭉치지 않게끔 그라데이션 효과를 넣어주시고 높은 채도를 섞어가며 입체감을 살려주는 게 메인 포인트입니다. 어떤가요? 굉장히 예쁜 날개가 완성되지 않았나요? 사실상 날개 부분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었기 때문에 저희 픽셀러분들이 고생을 좀 많이 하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럼 이제 날개도 완성이 되었겠다. 트리비가 입고 있는 옷을 그려주도록 하죠. 먼저 트리비의 옷을 그려주기 전에 실루엣 작업을 몇 가지 해주고 그 위에 명암 작업도 그냥 대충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업할 준비가 되었다면 이제 슬슬 무늬를 그려줄 건데 트리비가 입고 있는 옷의 무늬는 좌측에 있는 트리비의 사진을 보면서 최대한 비슷하게 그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채도를 낮춰 라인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라인 작업은 최대한 퍼펙트 픽셀에 맞춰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트리비의 옷에 있는 무늬의 명암은 방금 날개를 칠했던 색과 똑같은 색감으로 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한 가지 빼먹을 뻔했군요. 그건 바로 트리비의 팔에 달려있는 머플러죠. 머플러 작업을 해주기 전에 실루엣을 먼저 그려주고요.
그리고 아까 그리다 말았던 트리비의 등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소한 작업들이 끝났다면 이제 머플러의 라인을 따주고 머플러의 무늬 작업과 명암 작업까지 해주게 되면 머플러 작업은 끝이 나게 되죠. 그리고 마무리로 트리비가 입고 있는 옷의 명암 작업까지 해주게 되면 트리비의 예쁜 옷이 완성되게 되죠. 굉장히 순조롭게 끝나지 않았나요? 그럼 이 분위기에 이어 트리비의 장갑과 그리고 신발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트리비의 장갑은 큰 바위를 그린다는 느낌으로 실루엣 작업을 해주시고요. 트리비의 손바닥은 단풍잎을 연상케 하듯이 그려주시면 편합니다. 어때요? 굉장히 간편하지 않나요? 이제 천천히 라인 작업을 해주시고 몇 가지 디테일 작업과 명암 작업을 해주시게 되면 트리비의 팔 한쪽이 완성되게 되죠. 어때요? 참 쉽죠? 그럼 이 작업을 똑같이 트리비의 반대쪽 팔에도 적용을 해주게 되면 트리비의 팔 작업은 끝이 나게 되죠. 그리고 트리비에게 신발을 신겨주지 않으면 다리가 많이 시려울 수도 있으니 신발 작업을 위해 실루엣 작업을 해주고 그 위에 몇 가지 디테일 작업과 명암 작업을 조금씩 해주게 되면 트리비의 옷과 장갑 그리고 신발 작업이 끝나게 되죠. 어때요? 참 간단하죠? 그럼 이제 마지막 피날레인 머리카락 작업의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또 깜빡할 뻔했는데 트리비의 머리띠 장식을 칠해주는 걸 깜빡했군요. 머리띠 장식은 칠하기가 조금 귀찮으니까 야매로 칠하겠습니다. 그냥 있어 보이게끔 칠해준다는 뜻이고요. 대충 이것저것 색깔을 조합해서 칠해주시고 세 가지 색을 섞어서 명암을 칠해주시면 작업을 빠르게 끝낼 수가 있죠. 이런 방법은 가끔씩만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아무튼 이제 머리카락 명암 작업과 피부 명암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명암 작업이라고 해봤자 좌측에 있는 트리비의 사진을 참고하면서 하는 거라 딱히 설명할 것은 없을 것 같고요. 그냥 보고 잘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피부 명암은 그냥 제 스타일로 조금 할 건데 트리비가 워낙에 해맑게 웃고 있어서 그런지 홍조를 조금 추가해 주었고요. 코 부분도 살짝 맨들맨들한 느낌을 줬습니다. 이렇게 트리비가 완성이 되었다면 원하시는 픽셀 사이즈로 저장을 해주시고 포토샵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포토샵 편집은 굉장히 귀찮기 때문에 결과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귀여운 폭탄 테러범 붕괴 스타레일 픽셀 버전의 트리비를 그려봤습니다. 어때요? 참 간단하고 쉽죠? 만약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캐릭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이상 픽셀을 좋아하는 픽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